호랑이와 곶감. 옛날 어느 산속에 호랑이가 살고 있었어요. 배고픈 호랑이는 밤만 되면 사람들이 사는 마을로 내려와 허기진 배를 채우고는 했지요. 그날도 호랑이는 입맛을 쩝쩝 다시며 마을을 어슬렁어슬렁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토실토실 살찐 동물들을 보면서 군침을 흘리던 호랑이는 마침 대문이 활짝 열린 어느 초가집을 발견했어요.
옳지, 저 집에 한번 들어가 보자.
그때 갑자기 방 안에서
으앙.
하는 아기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깜짝 놀란 호랑이는 뒷걸음질치며 이야기했지요.
간 떨어질 뻔했네. 그 녀석 울음소리가 우렁찬 걸 보니 토실토실하겠는걸. 오늘은 이 녀석을 잡아먹어야겠구나.
호랑이는 살금살금 방문 앞으로 다가가 초가집을 덮칠 준비를 하고 있었지요. 그때 방 안에서 아기 엄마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아가, 얼른 뚝하렴. 지금 밖에 호랑이가 왔단다.
아니, 어떻게 알았지?
깜짝 놀란 호랑이는 납작 엎드려 자신의 몸을 숨겼어요. 하지만 호랑이가 왔다는 엄마의 말에도 아기 울음소리는 점점 커져만 갔지요. 어머니는 더 큰 목소리로 말했어요.
아가, 밖에 있는 호랑이가 우는 아이에게 어흥하며 달려들어 널 잡아먹을지 몰라.
하지만 아이는 울음을 멈추지 않았지요. 호랑이는 자존심이 상하기 시작했어요.
동물들은 내 그림자만 보여도 벌벌 떠는데 나를 무서워하지 않는단 말이야. 에이, 기분 상해.
그때 다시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아가, 여기 곶감이 있단다.
그러자 시끄럽게 울던 아이의 울음소리가 뚝 그치는 것 아니겠어요? 호랑이는 덜컥 겁이 났어요. 곶감이 얼마나 무섭길래 아이가 울음을 그쳤나 걱정이 되기 시작했지요. 그래서 곶감을 만나기 전에 도망을 가려고 살금살금 뒷걸음질 쳤답니다. 그때 무언가 호랑이의 등에 올라탔어요. 호랑이는 자신의 등에 곶감이 올라탔다고 생각하고 막무가내로 달리기 시작했지요. 호랑이 등에 탄 도둑은 너무 놀라 소리쳤어요.
아이고, 사람 살려.
하지만 호랑이는 멈추지 않고 달렸지요. 그러다 어느 순간 나뭇가지에 걸려 도둑이 호랑이의 등에서 떨어졌어요. 그러자 호랑이는 가슴을 쓸어내리며 다시는 마을에 내려오지 않았답니다.